이천이십오 학년도 일 학기 중간고사 생명과학원 백송고 내신분석 리포트입니다. 우선 시험 범위가 처음부터 근수축의 원리까지였습니다. 타 학교가 어, 처음부터 신경전도까지 시험 범위였기 때문에 이 근수축이라는 파트가 일 학기 중간 기말 부분에서 계산 부분에서 좀 어려운 부분이다 보니까 어, 새로운 친구들이 혹시 있으면 어떡하나 걱정을 했었거든요. 그러니까 이 내신분석 리포트를 보고 있는 친구들은 보통 올해 친구들도 있겠지만 내년도 이천이십육 년도 백송고 시험을 준비하는 친구들도 보지 않겠습니까? 그러니까 생명과학과 관련돼서는 신경전도나 근수축이라는 파트가 이제 일 학기 부분에서는 유전 다음으로 계산이 어려운 부분이기 때문에 아, 이 부분을 타 학교와 시험 범위가 맞지 않으면 학원 수업을 통해서 커버를 하기가 어렵거든요. 그러니까 겨울방학 때 꼭 학원이 됐든 뭐 인강이 됐든 과외가 됐든 이 신경전도와 근수축 파트를 어느 정도 공부를 해놔야 되지 않나 라는 것이 중요한 시험이었고요. 아, 우선 범위가 넓었습니다만 신경전도나 근수축이 어려운 문제가 출제가 되진 않았습니다. 아, 대부분 이제 일 단원의 기본 개념 문제가 출제가 됐고요. 뭐 그러다 보니까 일 등급 컷이 구십사 점 오 점이었던 걸로 나타나는 시험이었습니다. 뭐 객관식 이십삼 문항, 논술형 네 문항이었기 때문에 문제수가 적은 편은 아니었어요. 그런데 뭐 기본 개념을 정확하게 알고 있는 문제가 많이가 출제되다 보니까 아, 이 부분에서 이제 기본 개념을 뒷부분 때문에 놓친 친구들이 있지 않을까라는 것들이 보여지는 시험이고요. 생명과학과 타학문의 관계, 그 다음 화성토양, 생명체, 그리고 소화순환, 호흡, 배설의 자세한 내용들은 출제되지 않았습니다. 대표 문항 분석을 보시면 처음부터 대사증후군까지 총 아, 논술형까지 포함해서 스물일곱 문항이거든요. 근데 처음부터 대사증후군까지가 열여덟 문항 나왔기 때문에 대부분은 앞부분에서 출제가 됐구나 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뭐 쭉 내용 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 기본 개념을 명확하게 알고 있는지를 묻는 문제지 그렇게 까다로운 문제가 출제가 되지는 않았습니다. 뭐 뉴런부터 신경전도까지도요. 객관식 여섯 문제와 논술형 한 문제가 출제가 됐는데 뭐 어려운 계산 문제가 출제된 게 아닌데요. 다만 이제 논술형 문제 같은 경우에 이렇게 논술형 사 번에서 분극 상태가 유지되는 이유를 두 가지 서술하시오 이런 식으로 이제 서술형에서 조금 아, 부분 점수를 깎아서 등급을 만들겠다라는 의도가 보여지는 그런 문제들이 포진돼 있었습니다. 근수축의 원리는 객관식 두 문제가 출제가 됐고요. 모두 기본적인 개념 그리고 기본 계산 문제 하나씩만 나왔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이 근수축 같은 경우는 어, 기말고사 때도 누적시키지 않을까라는 의도가 살짝 보여지는 시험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어, 신경전도나 근수축 파트에서 너무 어려운 뭐 그런 부분들을 깊숙하게 파고드는 것보다는 전체적으로 정확한 개념, 그리고 학교에서 가르치는 정확한 부교재나 이런 부분에 들어있는 개념을 머릿속에 갖고 있는 것이 백송고 시험은 뭐 작년에도 그랬고 어, 대비하는데 유리하지 않나 보여지는 시험이었습니다.